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엄마 사랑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수는 36페이지입니다. 이 책의 내용은 오늘은 영희의 어머니의 생신입니다. 그래서 영희는 엄마에게 선물을 해주기 위해서 길을 돌아다닙니다. 생각을 하던 중 한 닭이 다가왔습니다. 엄마에게 무슨 선물을 해주면 좋을까 생각을 했지만 그래서 닭이 그러면 이건 어때? 속삭속삭 거려요. 그랬더니 좋은 아이디어야. 가자. 그리고 또 다시 가다가 오리 친구를 만나고 또 속삭속삭 그리고 아, 좋은 아이디어야. 너도 날 뒤따라와. 해가지고 많은 친구들이 영희의 뒤를 쫓게 됩니다. 따라다니게 됩니다. 그리고 젖소를 만났는데요. 젖소에게 너 엄마에게 선물을 해야 돼. 어떤 게 좋을까 했더니 소가 막 속닥거려요. 그랬더니 알고 보니까 자신의 우유를 준다고 했는데 다 짜서 없다. 미안하다. 곰에게 가봐라. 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러자 이 영희가 곰에게 가려고 했는데 다른 동물 친구 뒤에 따라온 친구들, 닭들, 오리들, 아니, 닭, 오리 등등등 친구들이 난 곰 무서워. 걔 맹수잖아. 해가지고 무섭다고 따라나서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영희는 어쩔 수 없이 혼자 가게 되었는데요. 곰에게 가서 속닥속닥 물어보니까 곰이 헉, 이거 어때? 이렇게 추천을 하고 영희는 집에 와서 곰과 함께 가서 엄마에게 그냥 안깁니다. 자기가 선물이라는 거죠. 엄마, 내가 곰에게 물어봤더니 내가 선물이래. 오리털 잠바 이런 거 못 해줘서 미안해 이러고 이 책의 이야기가 꽤 훈훈하게 끝납니다. 인상 깊었던 건 첫 번째, 엄마한테 자기가 선물이라고 한 것, 그리고 두 번째, 동물들이 다 떠나고 곰에게 간 것입니다. 이것은 첫 번째, 이게 그 동물들이 조금 떠난 게 조금 아쉽습니다. 왜냐면 걔네들이 생각해준 것만 해도 자기 털을 줄게 해가지고 파카 만들면 끝나는, 내가 선물이야 이렇게 하면은 네. 느낀 것 두 번째, 그래도 곰이 현명한 생각을 해서 다행입니다. 궁금한 건 첫 번째, 다른 동물이었다면은 어떤 말을 했을지 궁금하고요. 두 번째, 엄마의 반응 궁금합니다. 궁금하고 싶은 건 첫 번째, 이 뒷이야기를 상상해봐야겠고요. 책 소개하기엔 여러분도 엄마 사랑해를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이 영희의 참신한 노력이 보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